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제 오늘도 역시나 준대형 세단을 또 준비를 했는데, 해당 차량 금액대 너무나 착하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차량은 기아의 더뉴k7 2.4 GDI 프레스티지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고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금액대가 정말 착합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썬루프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기본적인 옵션들 들어가 있으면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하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800만 원대 초반대에 준비를 해왔습니다. 옵션은 옵션대로 들어가 있고 감성은 감성대로 좋은 준대형 차량이니까 오늘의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간략하게 상세 스펙을 말씀드리면 더뉴k7 2013년식, 그리고 키로수는 약 15만 킬로 정도를 운용을 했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는 조금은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그에 맞서서 굉장히 가격대가 저렴하게 나왔고요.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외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하부에 미세누유 또한 없습니다. 굉장히 운용하시기에는 성능 좋은 차량을 또 준비를 해왔고, 해당 차량의 금액, 제일 중요한 금액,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830만 원에 요 저렴한 가성비 세단 가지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세련되어 있는 G색깔 바디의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교환이 없었기 때문에 전반적인 컨디션적인 부분들 상당히 깨끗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이나 파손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보닛 부분 위쪽이나 앞쪽에 휀다 쪽 부분만 봐도 상당히 깔끔하게, 장거리 운행용으로 사용하셨지만 상당히 깔끔하게 운용을 하셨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계속해서 앞 타이어 트레드는 아쉽게도 한 30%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휠 컨디션 같은 경우는 이 끝쪽에만 살짝의 기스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역시나 잘 들어가 있고, 앞쪽부터 뒤쪽까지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큰 파손이나 심한 단차 보이지 않고 있고, 썬팅지도 뜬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시고 계십니다. 자, 계속해서 뒷타이어 트레드 60% 이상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뒷타이어 휠 같은 경우는 장기수도 없을 만큼 상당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계속해서 후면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도 역시나 차량 상태는 좋습니다. 안쪽에 찢어짐이나 큰 오염 보이지 않고 있고, 좀 어둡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후레쉬를 좀 틀어서 보여드리면 상당히 지금 깨끗한 트렁크 내부 컨디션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쪽도 뒤쪽부터 앞쪽까지 운전석 쪽 역시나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뭐 외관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살짝살짝 정말 미세한 뭐 문콕이나 스크래치 정도는 있을 법도 한데 그런 <laughs> 부분도 지금 없이 깔끔하게 잘 광택 작업이 되어 있고, 또 내부로 탑승해서 어떠한 컨디션을 갖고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열 도어 오픈을 했고요. 2열 시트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탑승을 해봤을 때 와, 성인 남자 기준으로도 굉장히 넓은 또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2열까지 배려한 2열의 열선 시트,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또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에는 공조기 그리고 순정 매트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도어 트림 쪽도 역시나 큰 파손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위쪽 천장 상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오염돼 있거나 담배빵 나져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실내도 좋은 냄새 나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부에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 이따가 작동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바로 1열로 넘어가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K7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 키는 스마트 키 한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상당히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습니다. 좌측 하단부에 냉간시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재 RPM 대역대도 1000 RPM 대역대로 상당히 좋은 엔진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해당 차량 실키로수 15만 871km 이렇게 운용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핸들 쪽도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고요. 이 K7이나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핸들 까짐이 좀 많은데 해당 차량은 그런 부분도 크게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좌측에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좌측 하단부에 오토 라이트, 와이퍼까지 이렇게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고, 운전석, 조수석, 오토 윈도우, 그리고 나머지 윈도우도 잡소리 없이 걸림 없이 깔끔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위쪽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유리창이 깨진 부분이라던가 뭐 그런 부분 없으니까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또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고요. 버튼들도 이렇게 눌러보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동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기어 놨을 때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또 K7만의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 굉장히 멋스러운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 오토 공조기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랑 연동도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자, 에어컨도 상당히 빠른 반응 속도로 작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CD 플레이어와 함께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 있는데 또 액튠 사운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액튠 사운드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어떤 사운드를 들려줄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당히 지금 빵빵한 사운드를 들려드리고 있었고, 실내기 때문에 살짝의 지직거림은 있었지만 밖에 나가서 들으시면 또 깔끔한 음질 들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계속해서 아래쪽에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들어가 있으며 컵홀더, 그리고 기어봉 하단부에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과 감지기 on off 버튼, 그리고 1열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위쪽에는 2채널 LCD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대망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레일 걸림 없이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또 팔걸이 쪽에는 이렇게 쿠션까지 따로 씌워 놓으셨습니다. 상당히 푹신푹신하네요. 쿠션까지 이렇게 씌워 놓으셨고, armrest 안쪽 공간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내부 기능들, 간략한 옵션들 한번 보셨고요. 상당히 또 가성비 있는 옵션에 가성비 있는 연식인 것 같습니다. 바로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엔진룸 개방해봤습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들어보셨습니다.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를 또 들려드리는 해당 차량 더뉴k7 차량이었고요. 해당 차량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또 저렴하게 나온 만큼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성능 상태 완전 무사고에 하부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 양호에 해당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금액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만 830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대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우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금일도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고 더 깔끔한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